얼마나 치밀하게 이 판을 짰는지 잘 보여주는 게 이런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인지웅입니다. 피프티 건에 대해서 다른 소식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가 평소에는 일어난 사건에 대한 정리와 거기에 따른 대안, 이런 부분에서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오늘은 업계 관계자분들과 기자님들께 연락을 받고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라 새로운 소식일 것 같습니다. 하나는 아주 좋은 소식이고 하나는 정말 괘씸한 소식입니다. 자, 피프티 피프티 이야기 계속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뿅.
우선은 좋은 소식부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죽으라는 법이 없다고 이 전홍준 대표님의 이야기와 이슈가 엄청난 속도로 퍼지고 있거든요. 대기업에서도 이 이야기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 특히 아직 밝히지는 않은 걸로 아는데 여러 기업들에서 전홍준 대표님에게 투자를 하겠다면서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미 피프티에 투자된 돈들보다 더 큰 투자금을 던지겠다 하고 계획하고 있는 회사들도 나오고 있다고 해요. 아마 계획이 실현되고 전홍준 대표님과 조인이 되고 한다면 전홍준 대표님의 자금난 같은 경우가 해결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전홍준 대표님에게 투자를 하기로 한 이유들이 참 좋은 대단한 이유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게 뭐냐, 회사의 대표가 이렇게 국민들의 응원을 받는 경우가 없다라는 이유에서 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굴지의 엔터들을 다 봐도 어느 엔터든 간에 대표는 욕을 먹는 자리입니다. 아무리 열심히 일하고 아무리 열심히 아이돌을 키워도 대표가 수익을 만들려고 하다 보면 아이돌 팬들에게 욕먹는 경우가 다반사죠. 이게 현실적인 부분이랑 팬들이 바라는 부분이랑 좀 달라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해관계들이 엮이다 보면 아이돌이 아무리 좋아도 회사는 욕을 먹기 마련입니다. 하이브도 그렇고 JYP도 그렇고 SM, YG는 말할 것도 없고 말이죠. 그런데 이렇게 대표의 포지션에서 전 국민적인 응원을 받고 있고 과거의 미담이 까도 까도 계속 나오는 대표라면, 그리고 중소 아이돌을 빌보드까지 보낸 기록이 있는 대표라면 투자할 가치가 충분하다라고 판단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곧 이제 피프티피프티의 큐피드 빌보드 저작권료가 나오는 시기라고 합니다. 물론 저작권 그 자체는 지금 안성일 PD 측이 99% 정도 가지고 있는 걸로 확인이 되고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한 문제는 계속해서 분분하게 나올 것 같지만, 제가 예전에 저작 인접권이라는 개념을 설명드렸었죠. 저작권은 곡을 직접적으로 쓴 사람한테 떨어지는 거고, 저작 인접권은 그 곡 뒤에서 일을 하신 분들에게 떨어지는 저작권 같은 건데, 인접권 같은 경우는 어트랙트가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저작권 그 자체보다 저작 인접권이 돈이 떨어지는 비율이 큽니다.
그래서 빌보드까지 갔던 부분이니만큼 어트랙트 측에서도 어느 정도 지금까지 밀려있던 부분들을 감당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마침 또 K-pop 씬에 여러 투자들이 지금 제일 많이 떨어지고 있는 시기거든요. 펀드라던가 뭐 국가에서 하는 보조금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정말 폭포수처럼 쏟아지는 시기가 딱 지금 시기이기 때문에 정말 다행히도 타이밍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지금까지 손해본 걸 어느 정도 메꿀 수 있는 돈들이 나올 구멍이 생기고 있다. 이 정도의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한마디로 착한 사람 죽으라는 법은 없다라는 말이 현실화가 되고 있는 거죠. 이번에 전홍준 대표님께서 직접 또 뉴스에 나가셔서 인터뷰를 하셨던데 아직까지도 아이들아 너네는 가스라이팅을 당한 거다. 내가 너희에게 하나하나 설명을 할 수 있도록 기회를 다오. 이게 법적으로 판결이 나기 시작하면 나도 너희를 더 이상 도울 수가 없다. 제발 돌아오거라 라고 하시면서 피프티 피프티 멤버들에게 호소를 하고 있는데 정말 듣고 있는데 참 마음이 아렸습니다. 이렇게 좋은 마음씨를 가지신 만큼 또 그 선행들이 다시 돌아오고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예전 영상에서 선은 복리적금, 악은 일수대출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이렇게 복리적금이 돌아오고 있는 상황들이 보여서 참 보기 좋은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뿅.
자, 두 번째로는 좀 괘씸한 이야기입니다. 안피디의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안피디라는 사람이 얼마나 치밀하게 계획적으로 이 사건에 대해서 나섰는지 제 생각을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안피디가 큐피드 저작권을 본인이 사서 지금 저작권료 자체가 안피디에게 99% 정도가 떨어지게 되어 있는 구조다라는 이야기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예요. 근데 이게 좀 이상합니다. 이 큐피드라는 곡의 퍼블리싱 회사마저 안피디의 회사거든요. 그런데 퍼블리싱 회사는 보통 그 곡을 퍼블리싱 해주고 저작권에서 퍼센테이지 수수료를 떼먹는 방식으로 운영이 돼요. 그래서 보통은 퍼블리싱 회사 같은 경우에는 그 곡의 저작권을 작곡가에게 사버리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뭐 한국에서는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저작권이라는 개념이 없는 중국 같은 경우는 중국에다가 곡을 팔거나 할 때 그 나라에 곡을 팔아서 저작권을 들고 있어 봐야 내가 저작권료를 받을 수 있는 확률이 제로에 수렴하잖아요. 그러니까 저작권까지 다 넘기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저작권 개념이 있는 한국이나 일본, 미국 같은 나라에서는 이런 경우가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부분이 대부분의 업자들이 상식적으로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이다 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어떤 이유인지 제가 프로듀서분들 모여있는 자리에서 이야기를 한번 꺼냈거든요. 이런 답변이 나왔습니다. 안피디는 이미 어트랙트의 실질적인 간부, 공동대표 같은 역할이었기 때문에 이 곡을 사올 때부터 많은 돈을 써서 SNS 홍보가 일어날 것이라는 걸 알고 있었다라는 게 이유죠.
이미 틱톡에다가 홍보 비용으로 굉장히 많은 수십억에 가까운 돈이 쓰였다라는 건 밝혀진 사실이잖아요. 이 SNS 홍보가 될 걸 알고 있으면 뭘 할 수 있냐? 자, 여러분, 우리가 유튜브에서 어떤 가수의 노래를 사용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그 유튜브 영상에서는 영상 수익이 나오지 않아요. 그 조회수 수익은 저작권자에게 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시로 제가 예전에 BTS의 ON 리뷰를 한 게 있는데 이런 식으로 빨간색 딱지에 저작권이라는 말이 붙으면서 수익이 10원도 나오지 않습니다. 여기서 나온 36만 조회수 수익이 다 저작권자에게 나눠서 가기 때문이죠. 어느 SNS든 마찬가지입니다. 아티스트의 곡을 쓰면 그 조회수에 비례해서 그 곡을 쓴 저작권료가 가게 됩니다. 그러면 틱톡에 수십억 원치 홍보가 약속이 되어 있다는 걸 안다면 당연 저작권을 가져오는 게 이득이죠. 틱톡에서 나오는 저작권료가 다 안성일 PD에게 돌아가게 되니까요. 한마디로 절대 손해보는 장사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큐피드라는 곡이 잘 되든 망하든 수십억 원치의 SNS 홍보에서 나오는 저작권료 이것만 받아도 개이득이니까요. 그런데 이 방법이 왜 양아치스러운 방법이냐 하면 보통 엔터에서 내 가수를 띄우기 위해서 어느 정도 홍보를 하잖아요. 예시를 들어보면 땡땡 회사에서 내 가수를 띄우기 위해서 10억 원의 홍보를 했다고 쳐요. 그런데 그 홍보 비용이라는 게 내 가수의 음악이 나오는 컨텐츠를 계속해서 홍보하는 방식이니까 10억을 써서 홍보를 해도 그 영상 속 저작권료로 인해서 다시 회사로 어느 정도 payback이 되는 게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홍보를 해도 내 홍보 비용을 어느 정도 돌려받을 걸 예상을 하고 홍보 비용을 측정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그런데 안성일 PD가 저작권을 전 대표님 몰래 자기 쪽으로 돌려서 사버렸잖아요. 그러면 홍보 비용은 어트랙트에서 수십억이 나갔는데 거기에서 저작권 payback을 받는 건 안성일 PD의 더 기버스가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한마디로 빨대를 꽂아놓고 어트랙트의 홍보비를 쪽쪽 빨아먹고 있었던 겁니다. 거기다가 큐피드의 퍼블리싱 회사까지 더 기버스죠. 저작권료를 받을 때 퍼블리싱 회사에 수수료를 줘야 되는데 저작권 그 자체와 수수료까지 전부 다 더 기버스가 먹는 방식인 거예요. 프로듀서 분한테 제가 하나하나 다 물어봤습니다. 이런 경우가 있었냐라고 말이죠. 자기들이 아는 한 이런 경우가 처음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 프로듀서 분들이랑 작곡가들이 화가 나서 유튜브에서 증언을 하는 거라고 해요. 원래 작곡가분들이나 업계분들이 법적으로 물린 사건에 대해서 굳이 나서지 않습니다. 보통 작곡하시고 프로듀싱 하시는 분들이 성질이 불같은 사람들도 아니고 조용하고 방에 있는 거 좋아하고 좀 I인 성향인 사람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건에 대해서 불같이 화를 내면서 일어나는 건 이런 방식들 하나하나가 너무나 업계 상식에서 벗어나는 양아치스러운 방법이라서 그래서 많은 작곡가들이 나서서 증언을 해주는 상황이 아닐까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얼마나 치밀하게 이 판을 짰는지 잘 보여주는 게 이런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지금 피프티피프티와 더 기버스 측에서는 전홍준 대표님의 투자금이 본인들한테 온전히 쓰였냐, 이걸 계속 주장을 하고 있는 상태죠. 그런데 반대로 이런 방식으로 어트랙트의 홍보비를 payback 받을 생각으로 판을 짰다면 과연 정산을 운운할 사람이 누구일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영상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지금까지 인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